문 여세요. 드디어 갑니다. 우와, 우와, 여기가 어디야? 우와. 가자.
소리가 나네.
안녕. 뭐하지?
맘마 주자.
응?
맘마.
철갑상어 맘마는 없어, 여기.
따로 있어?
저기 다른 애들 맘마가 있어. 가자. 안녕.
마요, 맘마요.
맘마 줘?
맘마 없어.
이거는 맘마 없대.
가자.
맘마.
뭐야? 아니야, 넣으면 안 돼. 큰일 나. 어머. 태성아, 겁이 많대. 일로 와. 무섭대. 겁이 많대. 아무셔 하고 있는 거야. 우와. 원숭이가 돌아다니는 거 봤어? 겁이 많대.
다른 친구들은
원숭이가 또 어디 갔지? 우와, 일어났어.
여기 있어, 일로 와봐.
우와, 일어났다. 우와, 맘마 먹는다. 우리도 맘마 줘볼까? 근데 무서워, 엄마가. 어머머머머, 어디 가지?
사진 찍어줘. 자, 들어봐.
우와, 어디 가지?
어떤 거야?
봐봐, 어디 가지? 물 마시러 가나?
여기 있다.
어머나, 어머, 물을 좋아하나 봐.
저 물에 갔어.
<laughs> 어머, 수영하러 갔어. 우와, 물을 좋아하나 봐. 우와, 원숭이가 여기 있다. 태성아, 봐봐, 원숭이 저기 있지? 어머, 얼굴이 너무. 봐봐, 인사해봐, 원숭이 안녕.
너 뭐하니? 거북이. 우와.
거북이야. 엄마. 거북이 누가?
누구야?
뭐야?
그건 아니네.
아니야.
올라가? 가보자. 어, 다람쥐 있어, 다람쥐.
엄마. 야. 이건 뭐지?
다람쥐, 다람쥐.
아니.
다람쥐. 혜리야. 기다려봐봐. 기다려, 기다려. 그냥 손에 있는 거야. 우리 안 되면 저기로 가자. 저기 밥 많아서 안 오네.
집에 가.
새가 날, 아니, 아직 멀었어. 어머머머머머. 아, 일로 와봐. 나뭇가지를 들고 가잖아. 안녕. 지푸라기를 들고 가네. 우와. 아, 가자. 아우, 냄새.
어떻게?
아우, 냄새. 저기 가봐, 저까지. 뛰지 마. 저기까지 가봐, 저기까지. 또 줄게, 엄마가. 줘봐. 줘봐, 줘봐. 맘마 줘봐. 똑바로 더 길게 잡아. 저 맘마를 먹니? 어, 길게 더 줘봐. 어구구, 놀래잖아. 가만히 있어. 어. 왜 안 오지? 온다.
아이고.
안 먹네? 자, 천천히 먹어. 아우, 잘 먹네.
먹고 또 놀자.
엄마, 이건 나무다.
어, 먹고 놀자. 엄마 줄게. 어? 밑에 종이 있어. 종이를 먹으면 안 돼.
어?
테리야. 테리?
내가
응, 테리가.
나가. 진짜? 아버지.
안 먹고 싶나 봐. 어, 안 먹네? 배가 부른가?
얘들아.
태성아, 좀만 기다려봐봐.
안 먹는데.
가만히 기다려. 나. 그럼 가만히 들고 있어봐. 앵무새, 이거 새가 막 날아다닌다, 얘가? 어머머머머머. 어, 얘가 막 날아다닌다. 태성 앞에 가지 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앞에 가는 거 아니라고 했어. 옆에서 거북이 만져봐. 형아처럼. 옆에서 만져봐.